네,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칠월 이십칠일이고 오후 네 시 삼십일 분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삼만 육천삼백이십 원. 네, 방금 전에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비트코인 롱자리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 지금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비트코인이 반등분이 좀 나와주고 있어서 좀 구독자 전용 영상으로 한 번 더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오전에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을 때가 현재 알트코인 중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현재 추세적으로는 괜찮게 보여지고 있다, 패턴적으로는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더리움 클래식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에서 추천을 드리고 삼만 육천이백구십 원 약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텐데, 자, 그럼 단기적인 관점에서 과연 지금의 차트가 head and shoulder의 패턴이 완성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랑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머리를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자, 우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우선 현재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은 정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head and shoulder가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와주고, 자, 왼쪽 어깨에서 나와주는 이 거래량이 오른쪽 어깨에서 나와주는 거래량보다 많아야 됩니다. 다음으로 왼쪽 어깨와 머리, 자, 이쪽 사이에서 하락 divergence가 걸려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head and shoulder 패턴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더리움 클래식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현재가에서 물량의 오십 퍼센트는 매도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오히려 자, 이런 머리 자리를 돌파해 줬을 때 이런 눌림 자리에 불타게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반대로 자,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넥라인을 지나갔을 때 그때서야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되었을 때는 머리부터 넥라인까지의 일 대일 비율로 떨어지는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런 패턴이 완성이 될 텐데, 자, 머리부터 넥라인까지가 지금 오른쪽 어깨에서 이 넥라인을 지나줬을 때 일 대일 비율로 빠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숏 포지션 기대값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지금의 이 어깨 자리에서 눌림이 나와주면서 이 넥라인을 돌파해주는 하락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우선 오십 퍼센트 물량은 홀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주고 눌림 자리에서, 자, 이런 자리에서 불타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제부터 매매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트레이딩 라인이 잡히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잡아드렸던 롱 포지션에서 일 차로 저항자리 잡아드렸던 이십일 점 삼 케이를 돌파해주는 상승이 지금 나와주었는데, 현재 시각이 십육 시 사십 분이고 십칠 시에 네 시간 봉이 마감이 됩니다. 현재 자리에서 네 시간 봉이 마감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하단 저항 라인 이 위에서 캔들이 완성이 될 텐데, 저는 이십일 점 삼 케이 위에서만 봉 마감해준다라고 하면은 다음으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가 일 차 목표가가 채널의 중단 라인, 그리고 최종 목표값은 채널의 상단 라인까지도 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현물 투자는 기대 수익률을 갖고 진입하지만 선물 투자는 어떻게 하면 리스크를 줄일지를 관리를 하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이 리스크를 영으로 만들었을 때 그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극대로 올라갈 겁니다. 네, 구독자 전용 영상은 이렇게 짧게만 찍어서 올려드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자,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전부터 계속해서 지금 문의가 오고 있는데 상담이 좀 늦어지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고, 자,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 통해서 오픈톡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